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재입니다. 직접 찾아보기 귀찮은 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상반기 화학 뉴스입니다. 이산화탄소의 배출은 지구 온도 상승과 기후 패턴 교란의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오염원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의 포집 외에도 이미 유출된 이산화탄소를 모으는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지만 공기 중에 너무나 희석되어 있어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는 바닷물에 녹아 탄산이 되어 산성도를 증가시켜 산호를 비롯한 바다 생명체들을 멸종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바다에서 이산화탄소를 아예 뽑아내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비스무트와 은이라는 두 가지 금속을 이용해 설계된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바닷물이 유입되는 쪽은 금속 비스무트와 염화은 전극으로 각각 이루어져 있습니다. 염화은 전극에서 녹아나오는 염화이온이 비스무트와 물과 반응해서 용액의 산성도를 높이며 비스무트 옥시클로라이드로 변화합니다. 높아진 산성도는 바닷물 속의 탄산이온을 이산화탄소와 물로 변화시켜 뽑아내게 됩니다. 이후 물은 비스무스 옥시클로라이드와 금속 은 전극으로 이루어진 전지로 유입되어 산성도와 염화이온 농도가 감소한 형태로 바닷물로 회수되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굉장히 간단한 과정과 원리지만 값비싼 양극성 막 없이 염화이온의 스위칭을 통해 하나는 해수를 산성화하고 하나는 처리된 해수의 알칼리화로 전극을 재생해 연속적으로 작동되었습니다. 두 개의 은 비스무트 시스템을 결합해 열 시간 동안 문제없이 작동시켜 충분한 가능성이 확인되었습니다. 팔십칠 퍼센트의 용존 무기 탄소가 제거된 것이 확인되었고 사용된 비스무트 전극은 저렴하고 용존 양이온의 종류나 농도와 관계없이 구동된다는 장점을 갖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비스무트에 비해 은이 상대적으로 비싸다는 것인데 이후 해결해야 할 주제가 되겠습니다. 니켈백이라는 유명한 캐나다의 록밴드가 있습니다. 사진 속 가장 오른쪽 멤버인 마이크 크루거가 스타벅스에서 일하고 있을 때 오 센트 주화를 부르는 니켈, 잔돈을 받아가라고 니켈백이라는 말을 하도 많이 하다가 밴드 이름을 짓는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번 소식은 니켈백이 생명의 비밀이라는 뉴스입니다. 정확히는 두 개의 니켈 원자로 이루어진 가장 중요한 척추 골격을 갖는 펩타이드가 지구 초기 생명과 매우 높은 관련이 있을 거라는 사실이 발견된 것입니다. 수소 기체는 현대 사회에서 친환경 에너지 등 높은 가치를 가지며 화학 반응에서도 수소화 반응 등 화학 구조의 변화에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니켈과 철로 이루어진 수소화 효소를 모사해서 니켈 니켈 중심 골격을 갖는 펩타이드의 존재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니켈백 펩타이드가 조립되는 과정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수소 발생 반응에서의 엄청난 효율이 확인되었습니다. F 그래프를 참고하면 순수한 니켈만 존재하는 조건이나 니켈 니켈 골격이 제거된 펩타이드만 남아있는 경우와 비교해서 니켈백 펩타이드는 오백이 넘는 대사 회전수를 보였습니다.
연구자들은 단백질이 어떻게 진화해서 지구 생명체의 시작인 촉매가 되었을지 찾아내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분히 간단하며 효율적인 효소여야만 초기 지구에서 만들어졌을 것이고, 앞선 연구로부터 니켈이 원시 수프에 풍부했으리라 계산된 만큼 니켈백 펩타이드의 가능성은 높습니다. 특히 니켈은 현재도 수소 발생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금속 촉매인 만큼 이번에 제안된 니켈백 펩타이드는 단순한 추정을 넘어 충분한 가능성을 갖는 후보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천연 감미료로 흔히 사용되는 에리스리톨이 심장병 위험성을 높인다는 결과가 최근 네이처 메디슨에 보고되어 소란입니다. 에리스리톨은 과일이나 채소에도 소량 포함되어 있는 네 개의 탄소로 이루어진 당 알코올입니다. 칼로리가 없어 설탕 대체물로 온갖 가공식품에 사용되고 있는 물질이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혈중 에리스리톨 수치가 높으면 심혈관 문제 위험성이 현저하게 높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위험성 상위 이십오 퍼센트는 하위 이십오 퍼센트에 비해서 심장마비, 뇌졸중 및 사망 위험이 두 배 더 높았으며 이는 당뇨병과 같은 심혈관 위험 요소와 같은 수준입니다. 연구진은 심장마비나 뇌졸중 위험을 예측할 수 있는 화학 신호를 찾기 위해 위험군으로 구분되는 환자 천백오십칠 명의 혈액 샘플을 채취해 삼 년간 추적 연구했습니다. 보통은 콜레스테롤이 위험 요소로 많은 사람들이 여겨왔지만 에리스리톨은 콜레스테롤보다도 심장 문제 예측에 정확하게 작동했습니다. 에리스리톨은 혈소판의 응집을 촉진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고 이 때문에 혈전 생성이 가속되었습니다. 정상 혈관의 경우 문제가 없지만 상처나 손상이 있는 경우 혈전 생성 속도를 높이게 됩니다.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에리스리톨 섭취나 투여에 따른 결과라기보다는 혈중 에리스리톨만을 측정한 것이어서 섭취에 따른 문제보다는 체내 에리스리톨 농도에 의한 문제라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포도당도 체내에서 대사를 통해 에리스리톨로 변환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감미료 섭취가 심장병 위험을 두 배 높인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헬륨은 하늘로 날아오르는 풍선이나 흡입하면 목소리가 바뀌는 재미있는 특징 때문에 쉽게 찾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실 헬륨의 쓸모 중 가장 무가치한 것이 풍선에 넣어 하늘로 날려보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무려 십칠 퍼센트나 이 목적으로 사용되지만 말입니다. 삼십 퍼센트 헬륨은 병원에서 사용하는 엠알아이 기계에 쓰이고 십사 퍼센트는 실험실에서 사용됩니다. 오 퍼센트는 반도체 공정에 사용되며 그 외에도 다양한 쓸모가 있는 기체입니다. 그런데 헬륨은 너무 가벼워서 이산화탄소나 산소 등과는 다르게 지구의 중력을 벗어나 우주 공간으로 계속해서 빠져나갑니다. 언젠가 헬륨이 고갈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인데 사실입니다. 헬륨의 생산과 저장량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으며 약 이십 년 내로 바닥날 것이라는 예측이 있어 왔습니다.
물론 헬륨은 지각 속에 갇혀있는 기체들을 뽑아내서 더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찾아내고 추출하는 기술도 발전하고 있기 때문이죠. 문제는 현재까지 사용되는 헬륨 기체의 대부분은 메테인의 시추나 이산화탄소 천연가스 생성에서의 부산물입니다. 탄소 중립을 추구하는 것과 헬륨을 얻는 것은 완전히 반대이기 때문에 첨단 문명을 누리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탄소는 증가합니다. 이번 발견은 탄소가 없이 질소와 함께 있는 헬륨 공급원을 구분하고 찾아내는 기술이 발견된 것이라 의미가 큽니다. 가스 확산 모델을 이용해 내부 퇴적 분지에서 헬륨과 질소의 확산을 해석했습니다. 지각 질소가 포화 상태에 이르면 기체상을 만들게 되는데 이로부터 헬륨 질소 혼합 기체가 생성된다고 합니다. 지질학은 더 이상 자세히는 모르겠어서 여하튼 지구온난화를 악화시키지 않는 방식으로 땅속에 숨은 헬륨을 찾는 방법이 개발되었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식물 질병 저항성을 위해 동물 항체를 사용했다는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식물 병충해와 인간의 싸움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품종 개량이나 병충해 극복이 없었다면 지금과 같은 풍요로움이 없었을 것입니다. 새로운 병원체에 대항해서 식물을 질병 저항성을 갖도록 변화시키려 하지만 빠르게 달성되긴 어렵습니다. 식물 선천성 면역 수용체 특이성은 새로운 병원균과 반응에 빠르게 변화할 수 없기 때문이죠. 굉장히 새롭고 놀라운 방법이 탄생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접목을 하던 품종 개량을 하던 식물은 다른 식물과 과학적 조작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최소한 식물이라는 계에 공통적으로 속해야 상호작용이 될 거라 생각되니 말이죠. 그런데 연구진은 알파카 혹은 낙타를 사용했습니다. 단순히 알파카의 특정한 물질이 식물 병원체에 대한 특효약이었다 같은 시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연구진은 식물이 감지할 수 있는 병원균의 다양성을 높이기 위해 동물의 면역 체계를 이용했습니다. 사실 이, 삼 년 전부터 식물과 동물의 면역 체계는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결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고, 병원체 공격에 대비해 세포 안에 엔엘알 단백질이라는 수용체가 방어층을 이루고 있다는 공통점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식물 엔엘알은 병원균의 병원성 단백질, 곧 이펙터를 인지하고 재빨리 세포 사멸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동물은 일반적으로 새로운 병원균에 감염되는 동안 미묘하게 다른 수십억 개의 항체를 만들어 침입자를 표적하는 최적의 항체를 선택해 대량 생산하는 식으로 면역작용이 이루어집니다. 이 차이를 이용해 실제 식물 질병 저항성 개선이 가능함이 확인된 셈입니다. 연구진은 녹색 형광 단백질을 포함해 두 가지 형광 분자를 인식하는 알파카의 표준 나노바디를 식물의 진균류 인식 이펙터와 유전자 융합해 사용했습니다. 결국 활발한 면역작용을 갖는 식물체가 제조되며 나노바디의 설계에 따라 맞춤형으로 질병 저항성에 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물론 유전공학 도입된 식물에 대한 대중적 거부감이 있어 질병 저항성 개선을 위해 도입될 가능성이 높진 않지만 멸종위기 작물을 비롯해 식물 보존 등 사용 가능한 범위가 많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동물 면역 시스템을 식물에 도입했다는 이야기가 흥미롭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상반기 화학 뉴스였습니다.